안녕하십니까, 에듀파머입니다. 쪽파 파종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그래요. 지금 이제 뭐 쪽파 파종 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고, 아니면 조금 더 있다가 해야지 하고 이제 기다리시는 분도 계실 것 같은데, 저는 이제 일부를 이렇게 쪽파를 파종을 했어요. 지난주에 파종한 건데 일주일 새에 이렇게 그냥 나와가지고 쑥 컸습니다. 얘가 이제 여름에 휴면 기간이 이제 지났죠. 그러니까 지금은 땅속에 넣으면은 그냥 곧바로 싹이 나와요. 그런데 제가 왜 이제 이렇게 일부만 심었냐면은, 요거는 이제 수시로 먹을 거고, 저 뒤쪽으로다가는 이제 9월 중순, 9월 15일 넘어서 이제 이렇게 심을 건데, 쪽파는 일찍 심어봐야 김장 때까지 두면은 그냥 제대로 된 수확이 안 돼요. 얘가 이제 고자리파리 피해 뭐 입으면은 그냥 잘 크다가도 다 시들어 말라가지고 이제 제대로 된 게 안 되죠. 죽으면 또 괜찮은데 안 죽잖아요. 그러니까 그 말라 비틀어진 거 먹기도 뭐하고 버리기도 뭐하고 이렇게 고생만 합니다. 고자리파리 피해는 예방이 우선이지 한번 걸리면 그거 위에다가 토양살충제 아무리 뿌려봐야 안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쪽파를 뭐 하나 하나 심어 가지고 뭐 50개 70개씩 막 이렇게 알이 생기게, 그거 별로 저는 안 좋더라고요. 그게. 지금 일찍 심어 가지고 내년까지 두면은, 일찍 심으면 일찍 심을수록 이 쪽파는 밑에가 이제 포기수가 많이 불어나요. 내년 봄 되면 막 50개, 60개, 70개 한 군데서 막 그렇게 불어나는데, 그렇게 불어나면은 그 알이 잘 지어. 그냥 뾰족하고 가느다랗기만 하고. 그래서 김장 때 먹을 거는 이제 한 두 달쯤 전쯤에 파종을 하고, 그 다음에 내년 봄에 먹거나, 그 다음에 종자를 얻기 위한 쪽파는 그보다 더 늦게 9월 하순쯤에 그때 심는 게 더 낫습니다. 그러니까 늦게 심으면은 얘네가 이제 포기수가 많이 불어나지 않거든요. 그래가지고 내년 봄에 봄을 지나면서 수확을 하면은 그 밑에가 포기수가 많지 않아요. 그러니까 알이 더 굵은 그런 종자를 수확할 수 있습니다.
뭐 그런 거 개의치 않고 나는 많이 할래 그러면은 좀 일찍 심어서 하는 것도 좋은데, 그것보다는 그냥 좀 늦게 심는 게 포기수가 덜 벌고 훨씬 더 띠굴띠굴한 종자를 생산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위쪽을 이렇게 뭐 종구의 위쪽을 뭐 이렇게 살짝 잘라주면은 싹이 고르게 나오고 뭐 그렇다고 그러는데, 이거 그냥 심은 거거든요. <laughs> 요새는 땅에 꽂으면은 그냥 다 나와요. 그런 수고로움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. 그래서 제때에 심으면 다 잘 돼요. 근데 이제 미리 심으려고 하니까 그러는 것 같은데, 내가 이거를 미리 먹을 건지 아니면 김장 때 먹을 건지 아니면 내년 봄에 먹을 건지 아니면 종자로 이제 수확을 할 건지에 따라서 심는 시기를 조금씩 조절을 하면은 훨씬 더 좋아요. 그 다음에 이제 미리 먹을 것 같은 경우에는 한 군데다 막 두 개씩 넣어도 돼요. 그러면은 이제 그냥 뽑아서 먹으면 되니까. 그런데 절대 내년에 종자로 수확할 곳에다가 한 군데다 두 개 넣으면 안 돼요. 그럼 포기수가 너무 많아져 가지고 자른 거밖에 안 나와요. 그러니까 종자로 사용할 때는 좀 가느다란 거, 차라리 가느다란 거를 반드시 하나씩만 넣고, 올해 미리 먹을 때에다가는 뭐 두 개씩 넣어도 뭐 상관은 없습니다. 너무 두서없이 말씀드렸네요. 그래서 이렇게 일주일 된 쪽파입니다. 에듀파머입니다.